2018년 봄 국회의원 회관 대강당. 방송인 유명 언론인들과 국회의원들 사이에 긴 머리의 남자가 앉아있다. 이 자리에 어울리지 않는 이 남자는 누구일까?
내가 신 받을 때는 신 받은 거는 뭐 나는 뭐 이런 거 무속인 무당이나 뭐 이런 거 뭐 관심도 없었지.
처음에 선생님요?
나는 이런 거 관심도 없었어. 누구 말 듣지도 않고 그냥 막 뭐 지금도 그렇지만 귀가 얇지는 않거든. 누가 무슨 말 해도 안 들어. 나는 믿지도 않고 내가 본 거, 응? 느낀 거 그런 거만 믿는 성격이라 뭐 신이 있나 귀신이 있나 뭐 귀신도 없다고 생각을 했었지. 처음에는 나도 그러다가 뭐 크게 사고 나고,
1993년 20살 청년 태극도령은 불의의 사고로 저승을 간 적이 있다. 혈기왕성한 젊은 태극도령은 뇌사 상태에서 12지옥을 체험하게 되었다. 죄에 대한 무시무시한 심판만이 존재하는 지옥, 그곳을 다녀온 것이다.
죽었다가 저승세계 갔다가 오고 나서 그때 이제 아 이거 사후세계가 있구나, 아, 신이라는 게 뭐가 있구나, 그때 이제 관심을 갖게 되고, 그리고 뭐 몸이 아프니까 이쪽 반신 불수가 왔으니까 뭐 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절망적이고. 그러다가 이제 의지할 게 신밖에 없더라고. 나를 살려줄 수 있는 거는 장애가 왔었으니까 어떻게 예전 모습으로 갈 수 있을까 막 눈물만 나고 절망적이었지. 뭐 옛날 꿈이 이제 뭐 영화배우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병신이 됐으니까 이제 모든 꿈이 다 날아간 거지.
영화배우를 꿈꾸었던 청년 태극도령은 이제 어엿한 학자의 반열에 오르게 되었다. 사회 지도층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국내 최고의 성명학, 명리학의 권위자가 된 것이다. 그가 오늘은 계룡산을 찾았다. 산기도를 온 것이다. 성명학자이며 명리학자인 그가 왜 산에 기도를 온 것일까?
사주팔자라는 선천적인 운명과 태어난 이후에 만들어지는 후천적인 이름이 어우러져 길흉화복을 창출하니 이름의 운력은 매우 크다 하겠다. 태극도령은 조선시대에는 과거 시험에 명리학이란 과목이 있어서 역술인을 뽑는 시험이 따로 있었다고 말한다. 그는 역술인이기도 하고 부처님을 모시는 스님이기도 하다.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의 제자로서 산을 찾아 기도를 올리기도 하는 것이다.
여기는 전기도 안 들어오고 아무것도 문명에 어떠한 혜택이 없어요. 계룡산 완전히 골짜기인데 신선봉이라는 기도터예요.
태극도령은 역술인으로 전국에서 명성이 자자하다. 인생의 중요한 문제에 답답함을 해결해주는 역술인으로 입소문이 나면서 운세를 보기 위해 전국에서 찾아오는 손님들로 바쁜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그는 역술에 무조건적인 의존을 할 것이 아니라 이를 활용해 미래를 개척해 나가야 한다고 말하며 스스로 기도하기를 권장한다.
고추 다 캐실 거예요?
어. 일로 와봐. 얘 먹어.
옛날에 처음에 이제 이 제자가 되고 나서는 뭐 소문도 많이 안 나고 많은 손님도 그렇게 없었고 그냥 공부하고 기도하는 단계였으니까 그때는 차도 없었고 그냥 뭐 버스 타고도 왔고 오토바이 타고도 왔고 수시로 거의 뭐 학교 오다시피 하면서 와서 기도하고 내려가고 그랬죠. 그냥 마음 수행하고 공부하기에는 딱 좋죠. 이런 데가 조용한 데가. 그러니까 제자님들도 한가하다고 타박할 게 아니라 한가할 때 기도하고 공부하라는 거예요. 나중에 진짜 바빠지면 그런 기도도 잘 못해. <laughs> 손님 상담하고 일하다 보면은 잘 이렇게 선뜻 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에 여유가 있고 조금 그럴 때 기도 많이 하고 공부 많이 하라는 하늘의 뜻인 것 같아요, 보니까.
계룡산은 수행자들이 많이 찾기로 유명한 명산이다. 태극도령도 20년째 이 산을 찾아 수행과 기도를 한다.
그러니까 예. 그렇다네. 절대 3일 전부터 계란 먹으면 안 돼, 닭고기 먹으면 안 돼.
그게
어, 계룡산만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계룡산이 그 닭개자 써갖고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게 닭이랑 아무 상관이 없어.
예,
그 무학대사가 계룡산에 왔을 때 딱 높은 봉우리에서 올라가서 보니까 용처럼 이렇게 흐르는 거야.
예,
굽이굽이 계룡산 등선이.
예.
근데 앞에 보니까 닭의 벼슬처럼 이렇게 뾰족 뾰족 뾰족한 닭의 벼슬을 한 용이, 예, 이렇게 막 이렇게 굽이굽이, 예, 용솟음 치는 형상을 했다 해갖고 제목을 지을 때 계룡산 그렇게 해놓은 거거든. 닭이랑은 연관이 없어. 그러니까 뭐 닭고기 계란이랑은 상관이 없어, 그런 거랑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좋은 일만 있다면 좋겠지만 누구나 길흉 화복을 경험하게 된다. 태어날 때 정해진 운명은 바꿀 도리가 없겠지만 좋은 이름과 여러 가지 방법들로 사주를 보완한다면 보다 윤택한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된다고 한다. 언제나 그렇듯 자신을 찾는 신도들의 소원 성취를 위해 그렇게 초를 켜고 기도 발원을 하는 것이다.
오늘도 좋은 기운 좀 주시고 신도님들하고 이제 집에 계시는 어머님들 이제 연세가 드셨잖아요. 무병장수 건강하게 지내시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 오면 딱 하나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일해준 분들 또 저한테 이제 기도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 생각하면서 기도를 해드려요. 뭐 저기죠. 항상 뭐 주변 사람들 행복하게 소원성취 이루게 해달라고 이제 그런 기도 이제 위주로 많이 하죠, 대부분.
자신을 태워 주변을 밝히는 초처럼 그는 오늘도 스스로를 태워 주변의 어렵고 힘든 사람들의 앞길을 밝혀주려고 노력한다. 세계적으로 경기가 좋지 않아 사회 전반에 팽배한 불확실성으로 심리적 불안감이 확산되면서 여러 고민으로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이들이 늘고 있다. 그들의 업장을 소멸해야 모두 행복하고 편안하게 생을 누릴 수 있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태극도령은 남을 위해 대신 참여하며 신께 기도를 올리는 것이다.
처음에는 이제 자기 업장, 이 제자 되기 전에 뭐 알고 했던 모르고 했던 뭐 죄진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싸운 것도 죄가 될 수도 있고, 뭐 욕한 것도 죄가 될 수도 있고, 또 뭐 사춘기 때 철없을 때 이제 모르고서 이제 어떻게 이제 뭐 저뿐만이 아니라 누구든지 잠깐씩은 이제 죄를 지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 와서 이제 항상 그 한 3년간은 그런 기도만 한 것 같아요. 참회하는 기도. 학교 다닐 때 뭐 싸웠던 거, 뭐 애들 때렸던 거, 뭐 또 조금 뭐 나보다 좀 이렇게 약했던 애들한테 좀 괴롭혔던 거, 우연 이게 본의 아니게 이렇게 했었던 부분들, 그런 게 여기서 기도하는데 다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제자가 되기 전에 했었던 그 행동들이 다 떠올라요. 이 자리에 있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완전히 이제 밤중이었겠죠. 지금은 그래도 낮인데, 밤중에 이제 11시 자식 기도할 때는 그게 떠올라가지고 계속 참회 기도만 여기서 울면서 한 적이 있죠. 겨울에, 한겨울에 이제 눈 내리면서 눈 맞으면서 이제 기도하고, 여기가 그런 추억이 있는 자리예요. 이 자리가 저를 좀 이렇게 반성하게 하고 돌아보게 할 수 있고, 조금은 이렇게 이제 견고하게, 좀 이렇게 깨달음을 줄 수 있는, 사실은 이 산 자체에서는 지금 말이 없거든요. 뭐 이렇게 해라 이놈아 괘씸한 놈아 뭐 그런 <laughs> 말은 전혀 없는데, 이 자리에서 기도하다 보면 그냥 스스로 그렇게 이제 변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의미가 있는 자리예요, 이 기도터가.
오늘 기도는 천수경을 읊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려 한다. 천수경이란 관세음보살이 모든 중생을 안락하게 하고 병을 없애주고 장수와 풍요를 얻게 하고 일체 악업의 중재와 모든 장애를 여의며 일체 청정한 법과 모든 공덕을 증장시키고 일체 모든 일을 성취시키며 구하는 바를 만족시키고자 설법한 경전이다. 따라서 이 천수경을 독송하고 지키면 일체 업장이 소멸되고 일체 귀신이 침입하지 못하게 된다고 한다.
저리가.
서서서리사 심시신등장 세척진로 언제의 주정거리방평은악음징성서기의소원중심실원마 나무대비관세음원아숙실체법 나무대진실의 개법장기드놈.
경이 끝나고 참선기도를 하는 태극도령. 천수천안관 자재보살, 한량없는 손과 눈을 가지신 관세음보살님, 넓고 크고 걸림없는 대자비심으로 불쌍한 중생들을 구원해 주옵소서.
가보겠습니다. 다 만사대길로 밝혀주시고 수원성 지내주시고 무사고로 시를 거두 반대에서 걷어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짐을 싸서 하산을 준비하는 그의 발걸음이 가볍다.
먹어서 안 돼요. 아우.
실컷 놀더니 좀 피곤한가 봐. 고모님 가겠습니다.
응, 그래요.
예, 건강하시고요.
고맙다.
또 올게요.
무슨 모든 행운이 있길 기원한다.
예, 예. 또 오겠습니다.
응, 그래. 갔다. 행운이 있길 기원한다.
예, 예, 예. 갈게요.
응, 응.
예, 예.
아, 가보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태극도령의 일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